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이렇게 편의점 도시락을 사왔습니다.
제 거는 11찬 도시락이고요.
제 거는 주부 9단 도시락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그럼 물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물부터 그러면 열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처음은 일단 소세지, 조그만한 소세지 하나 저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케첩이 있어요.
밥을 먹어서 밥 맛은 괜찮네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볶음김치가 조그맣게 들어있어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이거 고기 만드는 것 같은데요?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맛있어요. 메추리알 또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일단은 그리고 전체적으로 맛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이 도시락은 무슨 돈으로 사게 되었나요? 성당 온라인 교리에서 받은 상품권으로 구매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번엔 약간 매콤한 어묵도 먹어볼게요. 막 그렇게 맵지는 않은데
자, 이번엔 새우튀김.
맵지는 않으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좀 전체적으로 이쪽에는 돈가스 튀김 같은 게 한쪽에 좀 크게 들어있고요. 이쪽은 이쪽에 좀 햄이 있고 한 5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케첩이 일단 들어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 쪽은. 제가 이걸 보고 빵 터졌던 게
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좀 이상하네요. 왜냐면 고기가 고기를 먹고 있으니까.
이거 보세요. 결이 진짜 많아요. 소스로 좀 찍어서 먹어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맛도 좋고 밥 양도 많고
여러 겹이라 그런지
반찬도 많아요.
부드럽고요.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또 사 먹을 의향이 있으신가요?
예.
네.
고기 완자씨 아주 만족하신가 본데요?
너무 고기가 많아서. 근데 이 김치볶음
고기 환자가 고기를 먹는 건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괜찮아요. 진짜 고기 완자가 아니니까요.
맞는데요.
디저트로 샌드위치도 먹을 건가요?
네.
네.
잘 먹으니 참 좋네요.
좋아요.
그럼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GS 도시락을 한번 먹어봤고, 그러면 저희는
아직 마지막으로 남았는데 이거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먹도록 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엔 CU 도시락으로 만나요.
다음번에 이거 찍을게요. 2편에.
네, 빠이빠이.